오후 3시 10분인데 이제서야 점심을 먹을 건데요. 삼양 선생님께서 꾸준히 저희 집에 라면을 <laughs> 보내주고 계세요. 짜잔! 요거예요. 불타는 고추짜장. 근데 패키지가 일단 보시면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 초록색도 완전 취향 저격에다가 이렇게 막 고양이가 <laughs> 고추와 짜장 합체! 받자마자 한번 끓여 먹어봤는데 너무 매웠어요. 되게 중독성이 있더라고요. 이런 스티커도 보내주셨고요. 귀여워. 고양이 짜장면 먹고 있어. 옛날 느낌의 이런 이쑤시개 있잖아요. 알죠? 요즘도 이런 거 하나? 진짜 이쑤시개예요, 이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런 옛날 짜장면 그릇을 보내주셨어요. 아, 너무 귀여워. 고추짜장이 불타고 있어요. 광고 아니고요. <laughs> 협찬? 꾸준한 협찬과 이런 센스에 감동하여서 이거는 살찔 작정으로 만들어야겠다. 그런 생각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제가 진짜 한껏 꺼려왔던 컨텐츠, 살찔 작정 컨텐츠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끓여 먹지 않을 겁니다. 이연복 셰프님의 레시피대로 불타는 고추 간짜장을 만들어 먹겠습니다, 여러분. 박수쳐, 박수쳐. 준비물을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고기, 올리브유, and onion. 짜장 3개. 2인분을 하려면은 이제 면은 2개가 필요하고 소스는 3개가 필요하대요. 그래가지고 3개를 써줄 거고요. 얘네들이 솔직히 제 입맛에는 너무 매웠어요. 진짜 입술에 무슨 필러 맞은 것처럼 입술이 막 이렇게 불어 터지면서 너무너무 매운 거예요. 이런 매운맛을 순환시켜줄 만한 음식이 뭐가 있을까? 바바바바바 탁월하다 크림새우. 한 번 먹을 때 보다 제대로 만들어 먹는다. 제대로 맛있게 성크하게 먹는다. 남의 눈치 보지 않고 후후. 일단 여기 크림새우가 들어있고요. 소스 에어프라이어에 부어주고. 은근히 양이 있네. 80도에서 3, 4분? 2인분이면 2개를 써야 된다고 나오긴 했는데 너무 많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또 양파가 많은 게 맛인가? 이연복 선생님이 시키신 대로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3일치 카레에 들어가는 양인데 이거? 고기가 아주 아주 많은 짜장은 어떤 맛일까? 맛있겠지? 당연히 맛있겠지. 고기를. 와, 소리! 리얼 사운드. <coughs> 근데 고기가 너무 애매하게 남지 않았어요? 이게 뭐야? 이거 어땠어? 한 번 사는 인생. 한 번 사는 인생 많이 먹고 죽자. 때깔 곱게 죽자. 햇버리. 고기는 작아지니까, 찍어지니까.
근데 아직 차가워요. 바보 멍충이네. 멍충아! 불타는 고추짜장 조미료, 고추 후레이크, 짜장 소스입니다. 면을 두 개를 넣어줄게요. 소스를 넣어줄게요. 역시 액체라서 잘 섞여요. 나 되게 이렇게 분주한 요리 오랜만인 것 같은데? <laughs> 와, 진짜 짜장 됐어. 좀 맛이 배이게 잘 볶아줄게요. 소스는 완전 금방 완성이 됐어요. 면을 좀 케어를 해줘야겠어요. <laughs> 김이. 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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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이. 면이 엄청 두꺼워요. 면을 빼줄게요. 이렇게 짜장 소스를. 와우. 와, 진짜 되게 푸짐한 짜장집에서 나온 그런 짜장 느낌이에요. 이런 조미 기름을 부어주고, 이건 무슨 맛이지? 이게 훈제 맛이 나는 기름이네. 오케이, 이건 두 개 넣어줘야겠다. 청양고추 가루를 올려줄게요. 매울 것 같아. 이 튀긴 새우를 소스를 넣어. 마요 냄새가 진짜 확 나. 이게 뭐지? 약간 씹다 뱉은 것처럼.
껍떤씹이잖아. 아니,
크림새우. 맛있겠지? 당연히 맛있겠지. 진짜 이거 짜장면 시킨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짜장면 배달 왔습니다. 왠지 이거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비주얼은 좀 쥐지인 <laughs> 크림새우. 아이, 맛있을 거야. 노브랜드는 배신 안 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얼른 비벼서 먹어봅시다. 오! 와우. 보여요, 여러분? 와. 와. 아, 근데 쎄한 매운 냄새가 나요, 이게 비빌 때. 절대 이게 다 먹기 챌린지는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비빌 때 이게 이렇게 막 산이 돼요, 그릇에서.
와우, 진짜 짜장 같아. 와, 고기 많은 거 봐. 와, 어떡해. 이게 되다니. 일단 고기가 살아있어. 살아있네. 훈제 냄새가 너무 좋다. 잘 비벼졌어. 이거 봐, 산! 면산! 제가 남자친구한테 나 이거 끓여 먹을 건데 오빠도 끓여 먹으라고 같이 먹자고. 그래서 오빠 방금 끓여 먹었나 봐요. 근데 엄청 맵대요. 오빠 매운 거 진짜 잘 먹거든요. 저보고 먹을 수 있겠냐고 카톡 보냈어요. 오케이, 먹어봅시다. 와, 진짜 꾸덕해. 안경 벗고. 아, 매워. 기침 나올 것 같아. 딱 삼키자마자. 이거 호로록을 못해요. 호로록 하면은 캡사이신 느낌 확 와가지고. 근데 이게 매운 향기가 딱 진짜 그런 청양고추 냄새예요. 초반에는 매움이 잘 안 온다? 나중에 와요, 조금. 점점 시간 지날수록 계속 매워져요. 이거 후루룩 못해. 와, 양파. 양파 있는 이 소스를 먹어볼게요. 이 양파를 먹으니까 진짜 그 짜장 맛이 나요. 대박. 고기가 너무 맛있어, 양파랑. 천천히. 너무 매운데? 입술이 매워요, 이게. 콧물. 와.
크림새우.
껍떤씹이잖아.
아, 뜨거워. 아. 뜨거워서 더 매워. 미쳤나봐. 크림새우. 아, 이거 어떻게 다 먹어? 양이 많아서가 아니라 매워서 못 먹을 것 같아요. 살찔 작정 안 되겠다, 이거. 강제 다이어트인데? 아! 돌았어, 진짜. 물. 아, 물 먹으면 배부를까 봐 안 먹으려 했는데. 아, 진짜 매워서 못 먹겠어. 맛은 불맛이 되게 많이 느껴져요. 그리고 달달한 그 짜장 베이스에 청양 매운맛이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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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술 너무 따가워. 핵불닭볶음면의 그런 매운맛이에요. 작정하고 그냥 죽이려고 만든 매운맛? 고기예요, 이거 다 고기. 네가 날 좀 살려주라. 이거 완전 눈물 셀카 각인데? 아, 눈물 나. 아, 진짜 눈물 흘리면서 짜장면을 먹을 줄은 몰랐다. 사실 지금 이게 1인분인데 맞죠? 국물 모자이크 해주세요. 무서워. 아, 고기를 먹으면 좀 매움이 가셔요. 보니까 이 짜장면은 인터넷에서만 구입할 수 있대요. <laughs> 내가 어쩌다 이걸 먹게 된 거야. 나 매운 거 진짜 못 먹는데. 라이브를 해볼까요, 여러분? 진짜 이거 하나도 안 매워 보이죠, 여러분? 불어봤자 소용없어. 이거는 맵기 때문에.
아, 연기 같지 않아요? 짜장면은 이러고 먹으니까. 고기. 짜장면 반, 콧물 반 이렇게 먹고 있어요. 너무 힘들어 보여요. 힘들어요. 진짜 포기하고 싶어요. 불닭보다 맵나요? 네. 불닭보다 매워요. 언니 잠시 하늘을 보며 콧물을 진정시켜요. 혀와 속이 아리게 매운맛이에요? 아니면 감칠맛 나게 매운맛이에요? 감칠맛도 있고 짜장 베이스에 매운맛이 확 있어요. 그냥 혀랑 속도 아리고 이 짜장 춘장 자체가 되게 감칠맛이 있잖아요. 양이 안 줄어드는 것 같아요. <laughs>
당신은 모르실 거야.
그러니까 면은 진짜 이거밖에 없고 나머지는 다 그 고기예요, 고기. 그래서 짜장 소스. 사실 모르겠어요. 내가 배가 부른 건지 아니면 매워서 물을 많이 마셔서 물배가 부른 건지 아니면 매워서 지긋지긋한 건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걸로 어떻게 매운맛을 좀 없애려고 해봤는데 안 돼. 안 없어지는 매움? 어쨌든 오케이! <laughs> 오케이. 사실 제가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킨 거는 집에 또 너무나 많은 라면들이 쌓여있고 제가 사랑하는 가족들, 친구들에게 많이 많이 나누어 줬는데도 많이 남았기 때문에 주변 친구들이 아닌 어쩌면 우리 고참들에게 가장 먼저 나눠드렸어야 됐던 물건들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제가 먹는 영상을 좋아해 주셔서 매번 가난한 자취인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맛있는 라면을 이렇게 선물 받아서 먹고 있으니까요. 그래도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 아직 많은 라면들이 있거든요. 여기 지금 위에 올려져 있는 것들은 거의 다 드셔보실 수 있도록 많이 섞어서, 그러니까 얘네들 이렇게 한 봉씩 이렇게 드리지 않고 뜯어가지고 여러 가지 라면을 섞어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있구나. 불닭 마요. 좀 스페셜한 애들도 있어요. 랜덤하게? 그냥 운이죠, 운. 운으로 그냥 랜덤하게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저희 구독자, 고참님들을 대상으로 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 버튼을 꾹꾹 눌러주신 후에 아래 댓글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얼마나 간절한지를 저는 굳이 이벤트에서 확인하고 싶진 않아요. 왜 나는 말하지 않아도 아니까. <laughs> 우리 고참들의 마음을 너무 잘하니까. 그냥 평소에 제 영상에 막 개드립 치고 그냥 오늘 영상 뭐가 재밌다 뭐가 웃기다 이런 거 그냥 크크크크도 괜찮아요. 그런 거 다시고 메일 주소만 댓글에 적어주세요. 왜냐면 메일 주소가 없으면 당첨자분을 뽑아놨을 때 그 당첨자분을 사칭해서 메일을 보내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이벤트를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에 메일 주소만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쌓아놓고 보니까 내가 평범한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지는 않지만 평범해도 괜찮아요, 여러분. 뿅!
평범해도 좋아요, 구독 괜찮아. 평범해도 괜찮아.